안녕하세요. 찐따 탈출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어제 유튜브를 보다가 정말 좋은 말을 하나 들은 게 있는데, 성공하려, 성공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, 성공한 사람들이 한 이야기가 있어요. 그 사람이 뭘, 뭐라고 이야기했냐면, 성공하려면 가만히 있지 마라. 화장실 청소라도 하라. 이 말을 했습니다. 정말 마음에 드는 말이었고요. 일단 찐따 탈출을 성공하기 위해서 바로 화장실부터 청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일단 제가 너무 게으르고 막 집 치우는 걸 싫어하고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방 상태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완전 개판입니다. 개판. 자, 보셨다시피 저도 할 일이 막, 할 일이 있고 지금 뭐 야간 근무를 하고 와서 잠도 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장 만만한 화장실 청소부터 해보겠습니다.
하, 방금 화장실 청소를 하고 왔는데 제가 사실 살면서 화장실 청소는 처음 해보, 처음 해봅니다. 와, 그래서 막 약품 이런 것도 없고 일단 뭐 수세미 가지고 그 뭐 물때 닦아내고 변기 청소하고 곰팡이 좀 닦아내고 일단 요 정도만 했는데 뭐 다음에는 약품을 사가지고 한번 다시 도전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생각보다 뭐 깨끗이 하진 않았지만 생각보다 별로 안 걸리네요. 아, 일단 화장실 청소를 해봤는데 아, 굉장히 부지런해진 것 같고 행동력이 좋아진 것 같고 엄청 제 스스로 뿌듯하네요. 아, 이렇게 막 나서서 막 일부러 하고 막 이런 스타일이 아니, 아니고 막 되는 대로 살았는데 아, 한번 해보니 별거 아니네요. 이게 찐따들이 게으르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찐따들이 게으른 게 게을러서 찐따가 된 것 같기도 합니다. 왜냐면 게으르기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않고, 게으르기 때문에 책도 안 읽고, 게으르기 때문에 운동도 안 하고, 오직 그냥 누워서 휴대폰만 아니면 뭐 게임만, 그러다가 천천히 소외되고 어디 가서 말도 못 붙이고 집에 가서 엄마한테 승질이나 내고, 어릴 때 같이 잘 놀던 사촌들도 좀 크니까 이제 찐따 냄새 맡아가지고 어? 크니까 서로 아는 척도 안 하고 놀지도 않고 무시나 하고, 한 번씩 가끔씩 어릴 때 놀던 친구들 가끔씩 생각이 납니다. 어릴 때 정말 재밌게 놀던 친구들. 예전에 연락을 해봐서 만난 적이 있는데 옛날만큼 어릴 때만큼 그런 친숙함이나 이런 공통점, 별거 아닌 거에 하하호호 웃던 그런 친근감이나 이런 건 다 사라졌더라고요. 추억은 추억으로 남겨야 되는 것 같네요. 만약에 내가 거기서 찐따 냄새 안 풍기고 잘 나가거나 뭐 재밌다거나 이랬다면 달라지지 않았을까요? 거기서 내가 만약 찐따가 아니었다면 어릴 때 친구들하고도 계속 연락도 하면서 지내면서 인맥도 쌓고 추억도 이야기하고, 하, 찐따면 정말 포기해야 되는 게 많은 것 같네요. 자, 일단 오늘은 미약한 첫걸음이, 첫걸음이지만 화장실 청소 성공!